지금 인천공항을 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일본을 갈 거예요. 이따 만나요. 까로입니다. 지금 인천공항에 와 있는데 저기 뒤에 보면은 이쁜 제이가 지금 어떻게 가야 되는지 물어보고 있습니다. 오늘 물광이구만.
이쪽이야?
이쪽이야?
23번부터 27번.
오. 아, 원래 김포로에서 일본을 가야지 좀 빨리 갈 수 있는데 표가 너무 가격 차이가 너무 심해가지고 2배 싼 걸로 해서 이제 지금 가기로 했어요. 제이하고 같이 일본에 가서 한 3일 동안 미친 듯이 그냥 먹고 먹고. 스카이라이너라고 쩌는 열차가 있대. 그래서 그 쩌는 열차를 타고 또 롯폰기로 들어가야 됩니다. 갬바레. 도쿄 왔어. 도쿄. 도착했는데 지금 롯폰기로 가고 있습니다. 롯폰기 ASMR로 진행할게요. 이따 봐요. 빨리 쉬고 싶다.
내려가야 돼.
오케이. 지금 거의 다 왔습니다. 오토상!
오카상이야!
아, 오카상! 오카상!
엄마! 안녕하세요.
오카상! 수바라시네. 오카상.
本当に素晴らしい
왜 저래?
素晴らしいね.
12층이니까.
素晴らしいね. はいはい. 빨갛다 ですね. 태닝을 오지게 했다 ですね. 화상을 입었다 ですよ.
근데 자기도 맨날 하잖아, 태닝. 근데 엄마보다 진해지진 않는다. 진짜 신기하다.
안 된다 ですよ. 피부암이 걸려야 된다 ですよ.
말씨가 된다.
<laughs> 그니까. <gasps> View 봐. <gasps> 여기 도쿄타워 바로 보여. <laughs> 보여드리면 어떻게 그걸 넣어야지.
응? 이번에도? 많이.
<laughs>
뭐야, 이거. 엄마 주는 거야?
그럼 봉투에 담아서 드려야지.
어?
봉투에 담아서 드려야지.
아니야,
이거 이렇게 나야. 나라고.
알았어.
고맙다 인사해.
Thank you.
그래.
고마워.
아, 지금 오카상하고 같이
엄마 옆에 있으면 나 얼굴 커 보이는데?
<laughs> 굉장히 맛있다는 밥집이 있어요. 그래서 그 밥집을 가고 있는데 이제부터 이제 시작이지. 먹부림이 시작이야. 도착해서 다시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둘이서 보기가 아주 좋아. 스고이네. 내가 아들인데 아들은 이렇게 혼자 걷고 아빠가 갑자기 보고 싶네. 오토상. 사실 봐도 전혀 모르겠어. 메뉴가 살라살라. 이사장 결국에 왔어 여기. 이게 두 개, 한 점은 먹고 딱 두 점은 더 올려서 먹는 거.
すみません。これは何ですか？
黄身醤油ですね。ここにわさびが乗っかってるので、一緒に溶いてもらって、その上ちょっと崩してもらって上に。
あ、はい。あ、
응?
저거 다 저거
네, お願いします。はい。すいません。
중국 같은데? 츠지한이라는 데였어요. 그 간 곳이. 맛있네. 이 본점이 원래 따로 있는데 그 본점은 막 보통 1시간을 막 기다려야 되는데, 그래서 여기 롯폰기 옆에 무슨 거기 아크타워, 아크모리 타워에 3층에 있어서 거기서 가볍게 때렸습니다.
아크타워. 아크모리 타워.
좀 독특했어. 약간 찌라시스시 같은 느낌의 뭔가 그런 맛인 것 같은데 좀 더 고소하면서 뭔가 더 맛있고 아무튼 간에 좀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미드타운으로 가서 스벅을 가겠습니다. 여기 롯폰기에는 뭐 카페가 별로 없다 그래서 미드타운으로. 껴껴 껴껴.
껴껴 껴껴.
얼굴 왜 이렇게 싫어하냐고. 참. 선글라스 끼면 멋있지. 멋있는데 또 오랜만에 아들 봤는데.
와. 근데 어깨 진짜 넓다, 뒤에서 보면.
왜 이렇게 사람이 다 많은 거야?
사라다.
저기 뭐야, 양상책이 나오네.
맛있겠다. 야채 들어가 있는 거죠, 이거. 이거는 안심이니까 이건 등심.
아주 기름이 환상적입니다. 기름이 굉장히 깨끗해요.
되게 깔끔하다, 그치?
김치 좀 주세요.
이거를 이거 훨씬 맛있어. 입마공용이야?
자, 이세탄 백화점 안에 있는 돈가스를 먹으러 왔는데 먹었어. 진짜 맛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와서 먹었는데 아, 진짜 개맛있어. 완전 도란 맛이야, 도란 맛. 일단은 내가 여태까지 먹어본 그 튀김 중에서 그냥 최고. 저는 이제 등심가스 먹었는데 느끼하긴 한데 너무 부드럽고 너무 맛있어, 진짜로. 나 태어나서 이렇게 고소한 돈가스는 처음이야. 소고기 먹는 줄 알았어. 굉장히 맛있었고, 근데 가격이 소고기 값이야, 소고기 값. 가격 대비 좋진 않지만 맛은 리스펙!